야, 너 지금 올 수 있어? 나 진짜 큰일 났어.
지우는 급하게 달려갔다. 문을 열자마자 거실 한가운데서 민지가 울고 있고 옆에는 민지 남친 태준이 어리둥절한 얼굴로 서 있었다.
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이야기이며 일부 내용은 각색되었음을 알립니다.
저 인간이 바람폈어.
민지가 울부짖었다. 지우는 어이없어하며 태준을 노려봤다. 그러자 태준이 낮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.
바람 안 폈어. 민지가 본 그 여자 너야.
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. 지우는 황급히 손사래를 쳤다.
뭔 소리야? 내가 왜?
태준이 휴대폰을 내밀었다. 민지가 본 카톡 대화. 닉네임은 제이. 프로필 사진은 꽃. 메모되어 있는 이름도 지우였다. 지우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.
잠깐. 그거 나 아니야. 나 요즘 프로필 사진도 그냥 하늘이야.
그때 민지가 눈물을 닦으며 낮게 중얼거렸다.
나도 알고 있어.
두 사람을 번갈아 보던 민지의 입꼬리가 이상하게 올라갔다.
진짜 지우가 아닌 거. 그거 다 알아.
그럼 왜 나를 불러?
민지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다.
확인하려고. 너희 둘이 혹시라도 몰래 만났나 하고.
태준의 표정이 굳었다. 지우의 얼굴도 창백해졌다. 그 순간 민지가 태준에게 향하며 소리쳤다.
내가 말했었지? 나랑 싸울 때마다 지우는 너를 위로해줄 것 같다고. 그래서 나 오늘 직접 불러봤어. 진짜 둘이 무슨 사이냐고.
둘 다 아무 말도 못했다. 아무 일도 없었지만 설명할 방법도 없었다. 민지는 미친 듯이 웃다가 갑자기 잦아들며 낮게 말했다.
둘이 아니라고? 좋아. 그럼 진짜 확인해보자.
그녀는 벽장에서 하얀 상자를 꺼냈다. 상자 안에는 작은 몰카 카메라들이 가득했다.
이거? 육 개월 전에 내가 잡은 바람 증거 찍으려고 사둔 거야.
근데 오늘은 너희 둘 보려고 설치해뒀지.
지우와 태준은 동시에 숨을 삼켰다. 거실 곳곳을 보니 작은 빨간 불빛들이 반짝였다. 민지는 상자를 내려놓으며 말했다.
이제 둘이 어떻게 하는지 다 찍힐 거야.
지우는 충격에 손이 떨렸고 태준은 입술을 깨물었다. 문 밖으로 뛰쳐나가려는 순간 민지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던졌다.
그 제이는 너 아니고 내가 만든 가짜 계정이야. 둘 중 누가 먼저 나한테 거짓말하나 보려고.
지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. 그리고 민지가 무섭게 미소 지었다.
앞으로도 막장썰을 듣고 싶다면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